안녕하세요. 미국장이 열렸는데 예상과 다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. 제 생각에는 미국장이 열리면 뭔가 상승을 했던 걸 마무리를 하고, 아니 왜 쉬는 날 포인트가 이렇게 올라갔지? 라는 생각으로 하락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적어도 이제쯤 하락을 하려는 기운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, 예상하고는 다르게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. 결국 이 지점부터 반등을 시작을 해서 이 지점까지 지금 비트코인은 23%가 올랐고요. 포인트로는 지금 4,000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17,627에서 현재 21,624를 지나가고 있고, 제 예상이 이렇게 처음 유튜브 방송부터 틀리고 가게 되는 건지 좀 의문이 남네요. 일단 이 하락선을 제가 추세로 하나 그려놓은 게 있는데, 지금 여기서 모든 추세선들이 만납니다. 그래서 결국 여기를 기준으로 방향이 이제 결정이 될 거고, 여전히 제 생각은 이 지점으로 돌아올 거다라고 생각하는데, 어디까지 올라갔다 내려올지 이제 예측이 안 돼요. 왜냐면 21,500을 넘었기 때문에 충분히 23,000까지도 도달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. 어쨌든 저한테는 좀 안 좋은 소식이지만 다른 분한테는 좋은 소식이었으면 좋겠네요. 마음이 아픕니다. 지금 모든 코인하고 다우존스, S&P, 나스닥 이건 내가 잘못 집은 것 같은데, 환율 BNB라 할까요? 모두 이 상승 흐름을 따라가는 중이고, 이게 어디까지 지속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상승 중이네요. 좀 더 지켜보죠. 그래서 지금 아까 제가 오전에 했던 예측은 현재로서는 틀렸다고 봐야겠죠. 아니, 틀렸다고 봐야 되는 게 아니라 틀렸습니다. 지금 이 지점을 어쨌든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 내려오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어디까지 상승하다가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상승 이 기세가 꺾이지 않았습니다.
추세를 그리면 이 정도 되겠네요. 오히려 지금 이 시간 정도의 결정이 되겠네요. 내일 오전 8시 정도 23,000 정도를 찍고 내려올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알겠습니다. 쉽지가 않아요. 지금은 2022년 6월 21일 저녁 11시 52분이고 지금 제가 예상한 것과는 좀 다른 방향으로 차트가 가고 있는데 끝까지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. 이따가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